에스와이요? 중장기로 싸우세요. 두 달 갖고 그래. 들어가세요. 사천 원이요? 여기요? 편안히 들어가세요. 편안히 갖고 가세요. 어, 뭘 타고 싶으면 본인이 알아서 타요. 뭘 고민이에요. 사천 원. 고민할 거 하나도 없어요. 어, 갖고 가시면 돼요. 고민거리 없어요. 무조건 따요. 어, 고민하지 마요. 알았죠? 어, 본인이 비싸게 사갖고서 어, 고민을 왜 해? 비싸게 샀으니까 고민되는 건데 사천 원이라도 무조건 따니까 고민할 필요 없어요. 알았죠? 에스와이는 어, 사천 원에서도 고민, 고민될 거 없어요. 그냥 들고 가세요. 그러니까 내려오더라도 신경 쓰지 마. 어, 이거 내려왔다가도 이렇게 올라가요. 알았죠? 쫄지 말고 그냥 들고 가세요. 자, 걱정하지 마시고요. 아모레퍼시픽 십 퍼센트? 십육만 육천 원? 아모레퍼시픽 들고 가야 될걸? 아모레 지가 어, 이뻐지려고 그러더라고. 아모레퍼시픽도 마찬가지겠지 뭐. 십육만 육천 원이요? 여기, 여기 들어갔어? 잘 들어갔어요. 잘 들어갔는데? 잘 들어갔는데 딴에 신경 쓸 거 없어. 걱정할 게 뭐가 있어. 신경 쓰지 마. 그냥 내비두면 따. 누가 LG전자 칠만 오천 원에 고평가라고. LG전자 한번 볼게요. 칠만 오천 원대는 싼 가격대지. 칠만 원 여기죠? 일만 원 여기죠? 고평가는 아니지. 보통 가격이죠. 지금 십삼만 원에 빼야 되겠죠? 저평가지. 칠만 원대면은 자산 대비 저평가죠. 지금 오십 퍼센트 프리미엄 붙었으니까 저평가라고 봐야 되겠죠. 토마토 방송에서 고평가라고? 피비알도 볼 줄 모르나 봐. 매집을 장기간에 때렸어. 이 파워, 이 파워가 나온 거야. LG전자가 이렇게 힘있게 올라갈 수 있는 게 처음이거든요. 이천이십 년도 이후로 이렇게 힘있게 올라간 게 처음이잖아. 왜 그랬을까? 이렇게 파워력이 LG전자가 갑자기 센 이유가 뭘까? 회장이 바뀌어서 그래. 칠만 오천 원 매도 사인을 넣어 여기다가. 이 매집인데 거기다 거기 거기 매집 구간인데 여기다 왜 매도 사인을 넣어? 이 구간이 매집 구간하는 건데 계속 가겠다는 얘기예요. 자, 한온시스템 봐드릴게요. 자, 이거 끝났어요. 끝나서 이거 어떡하냐. 만 사천팔백 원 지금 나오세요. 흥남님 나오시고요. 이걸 빼시고요. 이거 다시 기술적 반등은 나올 수는 있어요. 요만큼 올라갈 수는 있어요. 다시. 하지만 다 그냥 조금 올라가다 다시 내려올 수도 있어요. 그러니까 이거 나오시고요. 뭘 들어가시냐면요. 이거 종목 교체를 하세요. 종목 교체를 하세요. 한온시스템이 회사가 나빠서 그런 게 아니고 어, 많이 올라가서 그런 거예요. 어, 많이 올라가서 좀 내려오는 부분이니까 회사는 좋은 회사예요. 프리미엄이 이백이십일 퍼센트 붙어 있잖아요. 그죠? 어, 자동차 부품 회사인데 자동차 부품 회사가 이렇게 많이 예, 프리미엄 붙는 회사가 많지가 않아요. 근데 많이 붙어 있다는 건 뭐예요? 다시 빠진다는 얘기예요. 그러니까요. 이거 정리하시고요. 이거 들어가세요. 이거 에스케이 네트워크스로 들어가세요. 에스케이 네트워크스로 바꿔 타세요. 에스케이 네트워크스 주구장창 나 얘만 민다. 에스케이 네트워크스 이걸로 갈아타세요. 매집 끝나고 돈 잘 벌어.